열심히 돌아다니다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야마노트? 아무튼 모르는데 샌드위치 맛있어 보여가지고 들어왔는데요. 들어와가지고 커피랑 같이 시켜서 먹으려고 합니다. 기내식을 먹었는데도 좀 배가 고픈 상황. 아이러니한. 근데 별로 안 걸은 것 같은데 벌써 이 다리를 가지고 10,000보나 걸었습니다. 왠지 다리가 조금 뻐근하긴 해요. 이 다리 우선 1시간 정도 쉬어야 되겠습니다. Thank you. 네, 첫 번째 아이스 아메리카노 국룰이죠. 오, 이거 커피 잘하는데? 맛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2시에 비행기가 출발이에요. 그래가지고 터키 가는 비행기가 2시에 출발이라서 지금 9시 정도 됐습니다. 이제야 슬슬 두바이몰이 좀 활기를 띠는 것 같아요. 상점들도 하나둘씩 열고 두바이도 놀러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영어도 잘 되고 되게 신도시 느낌이라 동탄 신도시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 호수 있는데 그들 아시죠? 야무지게 시킨 breakfast bun 맛있게 먹어봅시다. 연근도 주네요. 손소독 한번 해주고요.
제일 중요한 게 청결.
깔끔한 청결한 나라네요. 아주. 이런 것도 다 있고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시킬 때 분명 medium이냐 웰던이냐 물어봤거든요. 아마 이 계란의 익힘이겠죠? 근데 뭐 엄청 웰던 느낌도 아닌데? 엄청 웰던 느낌이네. 계란말이 느낌. 오, 꽤 맛있는데요? 후추까지 야무지게 뿌려서 토마토 하나 찍어주고 이용. 맛있는데요? 이게 40 AED거든요? 에드라고 읽어야 되나? 40이면 1에 400원이니까 4, 46 공 3개 16,000원입니다. 물가가 확실히 비싸긴 해요. <laughs> 잘 벌었네, 물가가. 그래도 꽤 저렴한 편이었거든요. 원래는 다른 가게 막 한 68 뭐 이런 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까지 총 해서 한 64 AED입니다. 두바이도 팁이 있을까요? 먹고 나가면서 볼게요. 우선 자리에서 계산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옆에 앉아있는 아저씨가 그렇게 계산을 하더라고요. 근데 하얀 옷을 입은 약간 중동 부자 느낌이 물씬 납니다. 하얀 옷도 입기도 입었고 두 개 시켰는데 거의 반절반절 남겨서 하나를 거의 남긴 듯한 느낌. 아, 여기 왼손 쓰면 좀 그렇죠? 연근도 맛있어요. 연근. 너무 맛있고 잘 먹었습니다. 네, breakfast 맛있게 먹고 다시 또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물가 좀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이렇게 번화가인 거 치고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약간 아울렛 왔다고 생각하고 먹는 거면은 지금 한 든 가격이 한 25,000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25,000원에서 6,000원에 아침 먹었다고 치면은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초콜릿 뭐 이렇게 비싸? <laughs> 커피 한 잔보다 비쌉니다. 커피 한 잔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24 AED였는데, 아, 두바이 초콜릿. <laughs> 근데 이걸 뭐 2만 얼마 주고 먹어야 됩니까 이걸? 초콜릿 안 좋아하니까 패스. 야, 진짜 초콜릿 너무 비싸네. 아, 아주 고급 초콜릿이라 그런가? 너무 비쌉니다. 와, 이거 한 상자에 99? 네, 여기서 요거 샀습니다. Sorry? His name is 바클라바? Yes. 아, thank you. 누가 봐도 두바이 초콜릿 같이 생겼지만 바클라바라고 하네요. 얼른 가서 먹고 싶어요. 아, 이거 두바이 초콜릿 솔직히 먹고 싶긴 했는데 맛은 알고 근데 몇만 원 주고 먹고 싶진 않고 그래서 이거 한 조각 사서 좀 뭐 바클라바라고는 하는데 모양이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얼른 가서 먹고 싶습니다. 이거 한 조각 한 piece에 한 15 AED였으니까 한 3, 4천 원 정도? 아니네, 5천 원 정도 하네요. 아, 그래도 뭐 한 조각 딱 먹고 싶었으니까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가지고. 네, 슬슬 오후 되니까 더워지고 있습니다. 더워지고 있는 가운데 저는 공항에 잘 도착했고요. 아픈 다리 끌고 오느라 굉장히 진땀을 뺐습니다.
우선은 도착했으니까 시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공항 둘러보기 전에 바클라바라고 했죠. 뭔지는 모르겠으나 두바이 초콜릿과 굉장히 유사하게 생긴 바클라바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제일 중요한 게 청결.
청결 중요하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저씨 이름이 바클라바는 아니겠죠? 오면서 조금 녹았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두바이 초콜릿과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바이 초콜릿보다 훨씬 나은 게 크루아상을 굉장히 겹겹에 눌러놓은 맛. 그리고 그 안에 견과류 아주 달달합니다. 하나 사길 잘했어요. 커피랑 딱 하나 해서 먹으면 너무 좋을 맛인데요. 살만한데요? 괜찮아요. 6,000원 주고 굉장히 좋은 경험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체크인하러 가볼게요. 그죠?